주짓수를 배우고 있다고 말하고 아시안 챔피언십을 위해서 나고야도 갔다 왔다고 말하면 주변에서 물어보는 말이 있죠.
그래? 그러면 우승하면 얼마나 받아? 상금이 얼마야? 세계대회는 더 큰 상금이 있는 거야?
이와 같은 질문에 아이비제이제이에프에서 열리는 대회는 거의 대부분 상금이 없으며 명예를 얻게 된다고 말해주면 다들 슬금슬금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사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크레이그 존스, 고든라이언, 니콜라스 메르갈리가 여러 번 볼멘 소리를 했었죠. 그렇다면 강력한 쇼맨십과 경기 기획력으로 이천이십이 년을 기점으로 더 크게 주목받고 있는 에이디씨씨는 어떠할까요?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고 수익성도 높은 토너먼트에서 경기에 참가하는 선수들은 실제로 얼마나 많은 상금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에이디씨씨는 이 년마다 본대회가 개최되죠. 지구상에서 내노라 하는 submission grappler들이 모여 최강을 가리는 자리입니다. 이게 남자라면 정말 거부할 수 없는 구조의 대회인데요. 자신이 훈련하고 있는 종목을 불문하고 최고의 submission grappler를 가려낸다는 게 이 대회의 목적이니까요. 마치 일본의 한마바키, 겐간 아수라와 같이 마초 냄새 풀풀 풍기는 소년 만화를 보고 있는 것 마냥 집중하게 됩니다. 이 대회는 다섯 개 남자 division, 세 개의 여자 division, 남자 absolute division, 슈퍼파이트까지 어마어마한 볼거리를 자랑하죠. 선수들은 전 세계에서 개최되는 여덟 개의 대회 중 하나에서 우승하거나 토너먼트 주최자로부터 몇 장 안되는 초대장을 받아야만 본무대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메고 있는 벨트의 색깔, grappling 스타일은 전혀 상관이 없죠. 이 대회는 절대로 주짓수 수련자들만을 위한 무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열여섯 명의 선수가 참가하는 남자 체급별 우승자에게는 일만 달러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바꾸자면 천이백만 원이 넘는 금액이죠. 이 위는 오천 달러, 삼 위는 삼천 달러, 사 위는 천 달러를 가져가게 됩니다. 여덟 명의 선수만 참가하는 여성부의 경우에는 각각 육천 달러, 삼천 달러, 이천 달러, 천 달러가 주어지죠. 상금은 체급과 관계없이 경쟁하는 absolute division에서 크게 올라갑니다. 선수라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지만 주최 측에서 가장 실력이 뛰어나고 흥미로운 열여섯 명 선수를 선출하여 맞붙게 합니다. 이 중에서 정상에 오른 선수에게는 골드 메달과 함께 사만 달러의 상금이 주어지죠. 거의 오천만 원에 가까운 돈이죠. 이 위에게는 일만 달러, 삼 위에게는 오천 달러, 사 위에게는 천 달러가 돌아갑니다. 여기에다가 일 등을 차지한 이는 단 한 번의 경기로 승부를 가리는 슈퍼파이트 챔피언에게 도전할 수 있는 자격도 얻게 됩니다. 그러면 슈퍼파이트의 승자는 얼마나 가져갈까요? 또 한 번 사만 달러를 가져가게 됩니다. 패배한 사람은 그냥 쓸쓸히 집에 가냐고요? 아니요. 패자도 일만 달러를 받게 됩니다. 거기다가 우승자는 다음 에이디씨씨에서 타이틀을 방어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니 다음 대회에는 일단 일만 달러를 확보했으니 룰루랄라 신나는 마음으로 경기장을 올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퍼포먼스 보너스의 주인공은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선수, 최고의 takedown, 최고의 경기, 가장 빠른 submission, 이들에게 각각 천사백 달러를 수여하죠. 이렇게 상금들을 하나 둘씩 다 모아보면 총 상금이 이십삼만 육백 달러에 이르죠. 그렇다면 영상도 마무리할 겸 adcc 이천이십이에서 고든 라이언이 가져간 총 상금을 계산해 볼까요? 우선 그는 최고의 선수와 가장 빠른 submission 영광을 획득했습니다. 일단 이천팔백 달러를 확보한 겁니다. 플러스 구십구 킬로그램 체급에서 우승하였기에 여기에 만 달러를 더하죠. 앱스로 나가지 않았고 슈퍼파이트에서 안드레 갈방을 상대로 우승을 거두었기에 마지막으로 사만 달러를 더 더하게 됩니다. 그러면 총 오만 이천팔백 달러를 가져간 거죠. 환율을 천이백오십 원으로 잡으면 육천육백만 원에 이릅니다. 고든처럼 실력이 좋다면 할만한 경기죠. adcc 상금을 알아보면서 느낀 건 역시 오일머니가 최고다.